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0위는 샤오미 지수의 자동 센서 손세정기입니다. 가격은 할인 가격 기준 16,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이 제품은 거품형 제품으로 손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비누 거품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모션 인식을 통해 0.25초 만에 빠르게 자동 분출이 가능한데요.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비접촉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훌륭한 제품입니다. 지금 판매하는 제품은 전작에 비해서 리필통 교체도 편리해졌고 소음도 개선된 제품입니다. 또한 AA 건전지 4개를 넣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제품은 화장실이나 주방, 그리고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겠네요. 제대로 된 손세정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 한번 구매해보세요. 9위는 레노버 태블릿 PC입니다. 올해 가장 유명한 태블릿 제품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이 제품을 뽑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성능도 좋았기 때문에 판매 대란이 일어났던 제품입니다. 그럼 어떤 기능을 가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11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요. 주사율은 60Hz 그리고 CPU는 스냅드래곤 661을 탑재했습니다. 램은 6기가이고 내장 메모리는 128기가를 지원하네요. 카메라는 후면 1300만 화소를 자랑하고 스피커는 4개가 달려있습니다. 따라서 양방향으로 풍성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배터리는 7700mAh를 지원합니다. 사용시간은 최대 12시간 사용이 가능하네요. 10만원대 가성비 좋은 태블릿을 하나 구매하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8위는 듀얼 분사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가격은 할인 기준 16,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용해본 가습기 중에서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볼 수 있는데요. 조용하고 사용법도 직관적이고 디자인도 단순하면서 예쁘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청소하기도 편리하고 가습량도 뛰어나기 때문에 판매량 또한 높은 제품이네요. 이 제품은 9가지 기능이 제공되는데요. 센서를 통해 습도를 조절할 수 있고 LED 무드 등 효과도 있으며 최대 60시간 가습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물통 용량은 3리터이고 2단계로 가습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소 25데시벨의 음소거 가습 기능과 자동 정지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겨울철 건조한 실내를 위해서는 가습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7위는 마샬 엠버튼입니다. 가격은 할인 가격 기준 약 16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마샬은 기타 앰프로 유명한 영국의 음향 브랜드입니다. 게다가 마샬의 역대 가장 작은 제품군인 마샬 엠버튼 제품인데요. 마샬은 그냥 로고에서 모든 감성과 디자인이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길이가 스마트폰과 비슷한 정도의 작은 사이즈를 가진 제품입니다. 무게 또한 700g으로 여행이나 스포츠 레저를 즐기시는 분에게 휴대성이 딱 좋은 무게입니다. 다음으로는 기능입니다. 앞뒤에 모두 유닛을 배치하여 360도 골고루 풍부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상단 중앙의 네방향 버튼을 통해 다양한 기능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질은 마샬 스피커 특징답게 크기가 작은데도 저음이 묵직하고 웅장하게 잘 들려졌는데요. 그리고 밸런스도 잘 잡혀있기 때문에 작은 출력을 잘 보완해 준 것 같습니다. 출력은 앞뒤 각 10W씩 총 20W를 지원하는데요. 크기와 무게 대비 20W면 출력량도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생활방수 이상의 IPX7등급 방수도 지원합니다. 무선 사용이 가능하고 스펙상 최대 20시간까지 청취가 가능하며 급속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휴대성과 감성만큼은 가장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6위는 가성비 마사지건입니다. 가격은 22,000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마사지건은 이제 많이 대중화가 된 제품인데요. 다만 10만원이 넘는 가격 때문에 구매가 망설여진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라인으로 출시된 아주 저렴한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큐텐에서 가장 판매량이 높은 마사지건이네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만한 작은 사이즈로 인해 휴대성과 보관성이 뛰어납니다. 무게는 350g으로 작은 생수병보다도 가벼운 제품이네요. 배터리는 1800mAh로 최대 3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소음은 45dB로 개인에 따라 조금 신경 쓰일 정도의 소음일 수 있겠네요. 5위는 디귿자형 간이 테이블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네요. 큐텐에서 이리저리 검색하다가 매우 유용해 보여서 하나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해외 배송치고는 배송도 빠르고 더군다나 의자가 무료 배송이라 좋았습니다. 제품을 받으면 조립도 쉽고 활용도 또한 아주 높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튼튼한 스틸 프레임을 적용하였고 상판은 목재를 사용하여 안정적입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침대나 소파의 보조 테이블로 활용하기 좋겠네요.
4위는 타임모어 전자 미세저울입니다. 가격은 37,000원이네요. 최근 홈카페 용도로 전자저울을 많이 구입하는 추세인데요. 이 제품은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주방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통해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0.1g의 고정밀 센서를 탑재하여 깃털과 가루의 미세한 무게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건전지 방식이 아닌 1600mAh의 리튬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C타입 충전을 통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한 것도 큰 장점이겠네요. 또한 방수도 가능하고 LED 디스플레이도 제공이 됩니다. 주방의 삶을 한층 높이고 싶다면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세요. 3위는 샤오미의 온수매트입니다. 가격은 약 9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많은 분들이 겨울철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전기장판인데요. 하지만 전기장판은 최근 전자파 이슈로 인해서 말이 많습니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온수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11중 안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보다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또한 안전 분리가 가능하고 저온화상 방지 기능도 제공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3중 과열 방지 시스템을 통해 화상을 방지해주네요. 그리고 24시간 동안 작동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안전과 전기세 모두 잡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25dB 미만의 저소음 모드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도서관보다 더욱 조용한 소음으로 인해 수면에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좋은 샤오미의 제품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저렴한 온수매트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2위는 샤오미의 가글 디스펜서입니다. 가격은 36,000원이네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글은 구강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글을 좀 더 편하게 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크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담해서 사용하기가 편리한데요. 게다가 가글액이 자동으로 나오니 삶의 질이 올라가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이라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12의 손세정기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품질이 좋고 편리하기 때문에 진작에 사서 쓰지 않은 걸 후회하게 될지도 모를 제품입니다. 가족의 구강 건강을 위해 하나 마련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대망의 1위는 바로 휴대용 접이식 의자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 색상은 5가지가 제공됩니다. 집에서 잠깐 앉을 의자가 필요하지는 않으시나요? 혹은 캠핑이나 차박 등 야외에서 간이의자가 필요했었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이 제품은 접이식이라 수납도 편리하고 여러가지 용도로 쓰기에 좋은데요. 사이즈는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접었을 때는 캐리어에도 들어갈 정도로 가볍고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나 여행 갈 때 챙겨가기 정말 좋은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간이의자가 필요했다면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